자, 하나님 언제 찾느냐? 내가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어때요? 그때 이제 와, 우리 인생이 그렇게 돼 있어. 옛날에는 관심도 없었어. 왜? 지가 다 하니까 뭐 다른 사람 쓸 필요도 없고. 근데 이제는 어때요? 자기가 못하는 것이 많으니까 이제 자꾸 응? 사람들한테 손을 벌리게 되고 결국에는 그것도 안 되니까 어때요? 하나님께 이제 우리가 손을 벌리는 거예요. 자, 따라하시겠습니다. 하나님께 빌붙어 살자.
하나님께 빌붙어 살자.
할렐루야.
아멘.
여러분들의 삶의 방법 중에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이에요. 할렐루야.
아멘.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 은혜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줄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미래를 노후를 복되게 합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그 목적으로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틀림이 없어요. 하나님께 빌붙어. 저도 언젠가 결심을 했습니다. 사나 죽으나 이제 내 안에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이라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이제 인생은 끝이에요. 끝이에요. 더 이상도 없어요. 자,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께 우리가 합심하여 뭐 할 때? 기도할 때. 기도할 때. 그 의미는 뭐냐? 이제 이런 일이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어때요? 총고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. 내가 인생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. 하나님, 내 인생을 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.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 인생이 즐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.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세상에 약속 없고 소망이 없는 그런 곳에 내가 의지했더니 돌아온 것은 어때요? 눈탱이 한 대 얻어맞는 것뿐입니다. 하나님. 보이질 않지만 내 속에 이 눈탱이가, 이 마음의 눈탱이가 엉그러져 있어요. 피가 철철철철 흐르고 있어요. 하나님, 이 마음에 이 응어리진 이 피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맑게 씻어주셔서 온 오장육부의 전신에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새 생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크게 외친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